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수제빵. 강력분 오백 그램, 드라이이스트 사 그램, 따뜻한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, 꿀 일 티스푼, 소금 팔 그램 준비. 따뜻한 물에 드라이이스트를 넣고 드라이이스트가 녹을 때까지 섞어주세요. 꿀을 넣고 섞어주세요. 강력분과 소금을 넣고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반죽해주세요. 반죽과 반죽이 담긴 볼에 올리브유로 코팅시켜주세요. 매끄러운 반죽이 되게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. 뚜껑을 덮고 실온에서 열두 시간 동안 발효시켜주세요. 대형 소스팬에 종이 호일을 깔아서 준비해주세요. 열두 시간 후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. 반죽을 직사각형으로 넓게 펴주세요. 넓게 편 반죽을 네 겹 접기 해주세요. 작업대에 다시 한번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넓게 펴주세요. 다시 한번 네 겹 접기를 해주세요. 작업대와 반죽에 다시 한번 덧가루를 뿌리고 접힌 부분을 봉해주세요. 반죽을 길게 늘려주세요. 늘린 반죽을 링 모양으로 만들고 봉해주세요. 성형이 끝난 반죽에 덧가루를 뿌려주세요. 준비한 대형 소스팬에 덧가루를 뿌리고 성형한 반죽을 넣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실온에서 사십 분 동안 발효시켜주세요. 사십 분 후 발효가 끝나면 다시 뚜껑을 덮고 수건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사 단 한 시간 삼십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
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